팩트시트 카페인 안전기준. 카페인 섭취 안전기준에 대해 미국 농무성이나 유럽 식품안전국에서는 카페인 1일 권장 섭취량을 400mg으로 1회 200mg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임산부의 1일 섭취 안전기준은 200mg입니다. 하루 카페인을 600mg 이상 섭취하면 과다 섭취로 카페인 중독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커피나 녹차, 과라나 주스의 카페인 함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커피 240ml에는 평균 카페인이 100mg, 녹차 240ml에는 평균 카페인이 40mg, 과라나 주스인 액티바이저 10g에는 카페인이 60mg 들어있습니다. 하루 커피를 4잔 이상 마시면 카페인 안전 기준치를 넘어 카페인 중독이 될 수 있으므로 하루 3잔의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